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사 장에서 교회에 관한 말씀을 하십니다. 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으로 연합하여 하나 되는 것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해서는 안 되는 것인데 그것은 바로 서로를 판단하는 것입니다. 복음의 본질적인 문제가 아니라면 생각과 의견이 다르더라도 우리는 서로를 판단하지 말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서로를 판단해서는 안 되는 이유 세 가지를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우리가 서로를 판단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아주셨기 때문입니다. 또 우리는 우리 모두가 나름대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을 위해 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결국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서로로 정죄하지 말라. 우리가 정죄하는 것으로 하나님 앞에 판단을 받게 될 것이라 사도 바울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판단하는 대신 우리가 해야 되는 세 가지를 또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우리는 서로가 시험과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조심해야 된다. 나의 언행을 통해 혹시 다른 사람들이 시험이나 유혹에 받지 않도록 조심하라 그러고, 그 대신 성령 충만을 받으라. 하나님 나라는 의와 화평과 기쁨이 충만한 나라인데 이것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해야 된다라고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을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나에게 적용하라. 하나님께 믿음으로 살아가라 라고 사도 바울은 그렇게 말합니다. 이제 로마서 십오 장은 교회 생활에 관한 결론과도 같은 중요한 내용이 됩니다. 오늘 잘 숙지해 주시고요. 이제 사도 바울은 믿음이 성숙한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이제까지 많은 이제 복음에 관해서, 그리스도에 관해서 이제는 삶의 실천 부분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결국 믿음의 성숙한 사람의 모습은 어떤 모습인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성숙한 사람이란 어떤 모습일 것 같습니까? 오늘 본문 가운데 사도 바울이 믿음이 성숙한 사람에 대해 말해주고 있는데, 어떤 삶을 사는 사람이, 어떤 모습이 있는 사람이 진정 믿음에 성숙한 사람입니까? 사도 바울은 오늘 믿음의 성숙한 삶에 관해 너무나도 간단 명료하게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보면 일 절과 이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오늘 말씀에 보면 믿음이 강한 우리 이렇게 말하는데요. 우리가 만약에 믿음이 강하다고 여기다면, 나를 그렇게 생각한다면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자기를 기쁘게 하는 삶이 아니라 이웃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으라 라고 말합니다.
이웃을 기쁘게 하는 사람이 믿음이 강한 자, 신앙에 성숙된 자라라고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우리는 보통 믿음이 강하다고 말할 때 쉽게 하나님과의 관계를 떠올리기 쉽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배에 생명을 걸고 기도와 말씀에 열심히 있는 사람을 보며 아, 저 사람은 믿음이 많다라고 우리는 보통 생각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믿음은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기도와 말씀에 힘쓸 때 믿음이 성장하게 됩니다. 하지만 올바른 성장은 하나님 사랑으로만 멈추지 않습니다. 올바른 하나님 사랑은 반드시 이웃 사랑으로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 하나 되는 신앙이 바로 성숙된 신앙이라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웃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선을 이룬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선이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의미합니다. 더 나아가 이웃을 기쁘시게 하는 삶은 덕을 세운다라고 말합니다. 덕을 세운다는 것은 건물을 세워간다라는 의미로 교회를 일으킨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이웃을 기쁘게 하는 삶, 이기적인 삶이 아니라 나를 위한 삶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돌아보고 사랑하고 다른 사람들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교회를 일으킨다라고 사도 바울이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실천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교회를 일으키는 주역들로 살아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성숙된 믿음의 살기를, 어, 삶을 살기 위해 그렇다면 우리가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됩니까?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 사도 바울이 말해주고 있는데, 우리가 예수님을, 예수님까지 이웃을 기쁘게 우리가 해야 되는데요. 특별히 그 삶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신 분이 계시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오늘 본문 삼 절에 사도 바울은 이렇게 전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우리는 예수님 같이 그냥 이웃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쫓아 따라 어, 이웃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말하는데요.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태초에 말씀이 되시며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근데 성자 하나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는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았다.
그리고 그런 예수님의 모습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데요. 오늘 본문에 어, 바울은 시편 육십구 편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기록된 바 주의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시편 육십구 편은 장차 오실 메시아에 관한 다윗의 시가 됩니다. 고난을 당하는 메시아를 그려줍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을 기쁘시게 하지 않고 종의 모습으로 세상에 오셔서 온갖 조롱과 핍박을 당하십니다. 결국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 사랑이 완벽하게 교차하는 완전한 하나님의 의가 된다라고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리스도를 쫓아 우리가 이 시대 가운데 십자가의 살을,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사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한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무슨 말이냐면 모든 성경은 시편 말씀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증거한다는 말입니다. 더 나아가 우리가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성경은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을 기쁘게 하는 삶, 이기적인 삶이 아니라 예수님 같이 이웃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오늘 본문은 말합니다. 때로 세상의 고난과 핍박이 몰려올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끝까지 인내와 위로를 얻으라 라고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그리고 끝까지 십자가의 삶을 살아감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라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 오 절과 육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어, 이제 이웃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라. 그것이 성숙된 어, 크리스찬의 삶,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실천한 삶이라 말하면서 이제 그 이웃 실천을 위한, 이웃 사랑 실천을 위한 첫 단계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그 삶을 시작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웃 사랑의 실천을 위한 첫 단계가 무엇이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그것이 서로를 용납하는 것이라, acceptance, 용납하는 것이라 말합니다. 오늘 보면 칠 절 같이 한번 읽어보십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예수 그리스도 보여주신 사랑의 첫 단계는 뭐냐면 acceptance, 서로를 받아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먼저 예수님과 같이 서로를 받아주어야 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 예수님 먼저 유대인들을 용납하셨다, 받아주셨다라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 팔 절과 구 절입니다. 내가 말하노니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위하여 할례의 추종자가 되셨으니 이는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들로 견고하게 하시고 이방들로, 이방인들로 그 긍휼하심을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심이라. 오늘 본문의 바울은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위해 할례의 추종자가 되게 하셨다라고 말합니다. 조금 어려운 말인데요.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기 위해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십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그 구원의 역사를 성취하기 위해 아브라함의 자손 유대인으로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할례를 받음으로 하나님이 주신 율법에 완전히 순종하십니다. 예수님은 유대인의 종이 되어 유대인들을 받아주셨다. 그들을 완전히 종의 모습으로 용납하셨다라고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이것이 할례의 추종자라는 의미가 됩니다. 더 나아가 예수님 십자가에서 어떻게 하십니까? 모든 인류의 죄값을 치러 주십니다. 자신이 친히 죽음을 통해 유대인의 종뿐만이 아니라 모든 인류, 이방인의 종이 되어 그들을 용납해 주셨다, 받아주셨다라고 사도 바울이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은 유대인과 이방인을 용납하시고 받아주심으로 모든 열방이 하나님의 구원을 얻게 되는 소망이 되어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웃 사랑에 대해서 거창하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사도 바울은 이것의 시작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예수님 우리를 받아주신 것처럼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 때로는 죄 많고 더럽고 허물 많고 오늘도 우리 가운데 실수투성인 우리를 그 모습 그대로 받아주신 것처럼 서로를 용납하는 것, 거기서부터 이웃 사랑이 시작된다라고 사도 바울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서로를 이해하고 용서하고 받아줄 때 우리를 통해 사랑의 역사, 그리스도의 역사가 시작된다 말씀하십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유난히 오늘 본문에서 그 전까지는 교회에 대한 단어를 사용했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이웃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다시 말하면 이웃 사랑이란 교회 안에서만 일어나는 사랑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가정, 우리가 살아가는 일터, 세상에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포함하게 됩니다. 더 나아가 주님께서는 원수까지 사랑하시라, 우리의 이웃에 대해 그렇게 정의를 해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이 전하고자 하는 이웃 사랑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서로를 용납하는 것. 우리 주위에 만나는 모든 사람을 구별하지 않고 차별하지 않고 용납하는 것. 그것이 은혜를 깨달은 자, 이웃 사랑에 실천하는 자, 믿음에 성숙된 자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런 일을 시작할 때 어떤 역사가 일어납니까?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오는 이 작은 일로 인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분의 사랑으로 다른 사람들을 용납하기 시작할 때 모든 열방이 민족이 나라가 돌아오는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일어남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오늘 본문 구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십니다. 이방인들도 그 긍휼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돌리게 하려 하심이라. 기록된 바 그러므로 내가 열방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로다 함과 같으니라. 이후에 계속된 이제 어, 구절 가운데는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하나님께 찬양하며 기뻐하며 영광 돌리는 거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 찬양을 구약의 말씀들을 빌어서 하나님을 높이는 그런 사도 바울의 모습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으로 서로를 받아주고 서로를 기쁘게 하는 삶을 살아갈 때 비로소 세상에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 이제 나의 욕망이 다스리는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operate, 어, 이제 다스리는 나라가 세워지게 되고, 오늘 사도 바울이 본문에 찬양하는 모든 구약의 예언들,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주님을 기쁨으로 예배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것이다 라고 사도 바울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어, 기독교가 로마 제국의 국교가 된 배경은 참으로 신비합니다. 어, 유대 교라, 교로부터 처음에 기, 그리스도교는요, 기독교는 나사렛 이단이라고 낙인을 찍히게 됩니다. 유대인들에게 배척받고 핍박받고, 로마 제국이라, 제국에서도 이제 초대교회는 엄청난 핍박과 고난을 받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독교가 불과 삼백 년 만에 로마 제국에 엄청난 영향을 끼치는 어, 국교가 됩니다. 근데 그 배경에는 많은 요소들이 있지만 우리 학자들은 코로나 같은 전염병이 있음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인류 역사 가운데 끔, 일어난 끔찍한 팬데믹 가운데 삼 세기에 일어난 어, 키프리아누스라는 그런 역병이 있습니다. 그 당시 기록은 역병의 증상에 대해서 끔찍한 증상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구토 및 설사 증사, 증세가 계속하여 온몸에 힘이 빠지고 골수에서 비롯된 발별 증세로 온몸 곳곳에 상처는 계속 곪아갔으며 출혈 증세, 가끔은 발이나 다른 신체 사지가 떨어져 나가 걸을 수 없, 없거나 청력과 시력을 잃게 되었다.
지금이야 그래도 어떤 어, 메디컬 그런 어떤 의료 기술이 있지만 그 당시에 뭐가 있었겠습니까? 매일 오천 명이 죽어가고 로마 전체 제국의 삼분의 일의 사람들이 죽게 되었다, 사망하게 되었다. 역사는 그렇게 기록을 남깁니다. 이때 대부분이 어떻겠습니까? 절망과 두려움 가운데 아무도 병자 가운데 다가가지 않았다. 친한 사람들조차도 병에 걸릴까봐 다가가지 않았다라고 성경, 어, 어, 역사는 기록합니다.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이 고통 가운데 죽어가게 되었다라고 역사는 기록합니다. 그런데 그때 그리스도인들은 다른 사람들과 다르게 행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 당시 알렉산드리아 주교였던 디오니우스는, 어, 디오니스 우스는, 아, 우스는 이렇게 전하게 되는데요. 제가 한번 문구에 있는 내용을 한번 읽어드립니다. 대부분의 우리 형제들은 자신을 아끼지 않는 사랑과 헌신으로 서로를 돕고 두려워하지 않고 병자를 돌보았으며 그러다가 자신도 질병에 감염되면 이 세상을 기쁘게 떠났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치료하여 건강하게 해준 사람 가운데 다수가 죽었습니다. 장로, 집사, 평신도를 막론하고 우리 가운데 가장 뛰어난 사람들이 이렇게 자신의 목숨을 잃어갔습니다. 강한 믿음과 경건에서 나온 이런 형태의 죽음은 순교에 못지않은 죽음이었습니다. 그들은 죽은 성도, 성도의 눈과 입을 감기고 다물게 하고 어깨에 업고 시신을 옮긴 다음에는 안아서 정성을 다하여 씻기고 수를, 수의를 입혔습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도 같은 의식을 제공받게 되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병자들을 치유하다가 결국 자기도 전염되어 똑같이 죽어갔다라는 기록이 역사 가운데 남아 있습니다. 기독교의 능력이 어디 있었습니까? 화려한 건물도 없었고요, 시스템도 없었고요, 어떤 재력가도 없었고요. 그 당시 때로는 이단이라고 지탄받고 인정해주지 않고 그런 가운데 큰 재난이 일어나니까 그리스도인 비그리스도 상관없이 주님의 사랑으로 용납하고 받아들이고 사랑하고 그들과 함께 죽고 고통을 당하고 그러는 가운데 정말 그 그리스도의 사랑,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이 땅 가운데 보여주게 되었다. 다른 사람들은 다 나를 피하고 나를 정죄하고 나를 버리지만 그리스도, 그리스도인들만은 그때 나를 끝까지 위로해주고 함께해주고 죽음까지도 함께 어, 어, 나눌 수 있는 그런 존재였다라고 성경은 그렇게 기록합니다. 이들이 왜 그럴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 이들에게는 부활의 소망이 있었기 때문에 내가 지금 죽어도 하나님 나라에 발견될 것이라는, 다시 살아날 것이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들이 생명을 걸고 서로를 섬기며 사랑했다라고 역사는 그렇게 기록합니다. 그래서 이 팬데믹을 통해 그리스도인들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게 되었다라고 역사는 기록합니다. 그리고 그 당시 그리스도는 이것을 사도 바울이 말한 하나님께 드리는 영적 산제물, 영적 예사, 예배라고 믿었다 그럽니다. 그냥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드리는 정도가 아니라 내 삶을 통해 하나님을 증거하며 드러내는 것이 내가 살아내는 살아있는 영적 산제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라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렇게 믿었다 그럽니다. 그 믿음의 성숙이 그 당시 교회의 놀라운 부흥을 일으킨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가장 그 당시 가장 위대한 경건, 거룩한 모습은 뭔지 아냐, 뭐냐면 비그리스도인들과 가난한 자들의 시신을 매장해 주는 것. 그것이 그 당시 그리스도인 붙잡았던 가장 큰 경건이라. 나랑 상관없고 알지도 못하고 고통과 힘듦, 어려운 일을 당한 자들을 위해서 내가 그들을 용납하고 그들을, 그들의 사랑을 써주는 것, 그것이 가장 큰 경건이다. 그 당시 그리스도인들은 그렇게 믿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런 그리스도인들의 이웃 사랑이 하나님 나라의 부흥을 일으켰다라고 역사학자들은 말합니다. 제가 지난주에 어, 지금 한국 사회가 교회를 바라보고 있는 실태를 말씀드렸습니다. 더 이상 교회를 소망하지 않고 교회가 이기적이라 그러고 교회는 자기끼리 모인다 그러는데, 우리가 정말 교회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이거 예배하는 만큼, 하나님 사랑하는 만큼 우리와 다른 사람들을 용납하고 그들을 사랑하는 것, 그것이 성숙된 믿음이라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웃사랑의 시작은 다른 사람을 받아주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아직도 내가 용서하지 못하고 용납하지 못하고 내가 받아주지 못하는 사람이 혹시 있으십니까? 오늘 하루만 해도 내가 부딪히고 부딪히고 혹시 나에게 불편한 사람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다면, 은혜를 안다면 그 사람을 끝까지 사랑하고 용서하고 용납하는 것, 그것이 성숙된 믿음이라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 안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모든 열방이 그 하나님의 사랑을 비로소 깨닫게 될 것이다. 오늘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를 통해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올 것을 소망하며 사도 바울이 구약의 말씀들을 통해 하나님 찬양하는 구절들, 우리 구절의 십삼 절 말씀까지 우리 같이 한번 우리 충현선교교회를 통해 이런 일들이 이 시대에도 일어나게 해달라고 우리 간절히 말씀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같이 한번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구 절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기록된 바 그러므로 내가 열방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로다 함과 같으니라. 또 이르되 열방들아 주의 백성과 함께 즐거워하라 하였으며 또 모든 열방들아 주를 찬양하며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하라 하였으며 또 이사야가 이르되 이새의 뿌리 곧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시는 이가 있으리니 열방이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 하였느니라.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우리 충현선교교를 통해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이 꿈꾸시는 교회, 기뻐하시는 교회, 구약에서 예언되어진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우리를 통해 이 땅에 드러남으로 말미암아 세상이 하나님을 만나고 그 사랑을 깨닫고 모든 열방이 민족이 나라가 언어가 주께 돌아오는 놀라운 선교의 역사가 우리를 통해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